안녕하세요. 유니뷰 코리아입니다. 지금부터 유니뷰의 마스터 기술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는 비밀번호 초기화 방법, 타사 카메라 등록 방법, 클라우드 사용 방법, 데이터 용량 확인 방법, 설치 시공 권장거리 총 다섯 가지로 설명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초기화 방법은 장비의 serial 번호와 날짜를 확인하고 고객센터에 연락하여 마스터 코드를 발급받아 초기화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장비가 이미 설치되어 있어 장비에 붙어있는 serial 번호나 날짜 확인이 어려운 경우가 있으며 해당 정보를 피씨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화하고자 하는 장비가 엔브이알 또는 아이피 카메라인 경우 해당 포트에 랜 케이블을 꽂고 노트북과 연결합니다. 여기서 노트북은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여야 합니다. 노트북에 이지툴을 설치하신 후 실행하면 해당 장비 아이피 주소가 불러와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장비의 아이피 대역값이 노트북에 추가해야 해당 장비를 웹에서 접속 가능하므로 노트북 네트워크 설정에서 장비 아이피 대역값을 추가합니다. 자세한 추가 방법은 프로 기술교육 네트워크 대역 맞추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 대역값을 추가했다면 그림과 같이 아이콘을 클릭하여 장비 serial 번호를 확인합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 웹 피씨로 장비 접속이 가능하며 그림과 같이 클릭하면 장비 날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센터에 장비 serial 번호와 날짜를 전달해주고 마스터 코드를 발급받습니다. 발급받은 마스터 코드로 로그인하면 해당 화면과 같이 비밀번호 변경창이 나타나며 숫자, 특수문자 포함한 여덟 자리 이상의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다음으로 타사 카메라 등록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사 카메라 등록 방법에는 ONVIF 방법과 알티에스피 등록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ONVIF 등록 방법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엔브이알 메인 화면에 카메라로 들어가면 엔브이알에 인식된 카메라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ONVIF 설정하고자 하는 카메라를 그림과 같이 클릭하면 정보창이 뜨며 프로토콜을 클릭하여 ONVIF로 설정하고 카메라 비밀번호 입력해줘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기본 아이피 주소 값은 피오이 기본 포트로 되어 있으며 피오이 엔브이알을 사용하신 사용자분께서는 별도의 아이피 주소 세팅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알티에스피 설정 방법입니다. 만약 타사 카메라가 ONVIF 등록이 안 될 경우 알티에스피 방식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웹 피씨로 설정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설정에서 카메라를 클릭한 후 모두 추가는 아이피 주소, 프로토콜은 사용자 지정으로 선택하여 프로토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림과 같이 리소스 경로가 나오며 해당 경로에 타사 카메라의 알티에스피 주소를 입력해줍니다. 만약 타사 엔브이알에 유니뷰 카메라를 알티에스피 방식으로 등록하고자 할 때 유니뷰의 알티에스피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카메라의 아이피 주소, 포트 번호, unicast, 씨원은 custom 원을 말합니다. 에스 원, live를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며 설정값을 마칩니다. 다음은 클라우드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니뷰의 클라우드는 휴대폰 어플에 등록된 계정을 피씨 화면에서 로그인하여 모니터링할 수 있는 웹페이지이며 등록된 장치를 웹 피씨 보기, 장치 삭제, 아이피 카메라 아이피 주소 세팅 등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해줍니다. 사이트 주소는 에이피 점 이지클라우드 점 유니뷰 점 컴이며 해당 링크로 접속하여 이지뷰 어플의 사용자 이름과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로그인하면 내 계정에 등록된 장치를 볼 수 있으며 옆에 액세스를 클릭하면 로그인 창 없이 자동 실시간 화면으로 불러와집니다. 해당 장치를 삭제하고자 할 경우 해당 장치를 클릭한 후에 위에 쓰레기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액세스 클릭 후 로그인 창 없이 바로 실시간 보기 화면으로 불러와지며 설정에서 카메라로 진입하면 해당 장치에 연결된 카메라 아이피 주소 확인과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용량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피 카메라와 엔브이알에는 각 장비마다 수용 가능한 데이터 용량이 있습니다. 만약 데이터가 초과된 경우 영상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거나 리소스 부족 창이 뜰 수 있는데요. 각 장비에 대한 데이터 용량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코더는 카메라에 이미 만들어진 영상을 엔브이알로 압축하여 하드에 저장하는 형식을 말하며 디코더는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출력하여 재생해주는 역할을 말합니다. 아이피 카메라 인코더에는 해상도와 frame rate, bitrate 값이 있고 엔브이알에는 디코딩과 대역폭 값이 있습니다. 해당 장치에서 지원하는 범위 안에 값을 설정해 주셔야 리소스 부족이 뜨지 않고 영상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각 해당 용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해상도는 영상 화질을 의미하므로 개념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Frame rate는 일 초 동안 재생되는 이미지 수를 말합니다. 카메라의 이백만 화소에 삼십 프레임이면 일 초당 삼십 장의 이미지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 수가 높은 것은 초당 재생하는 이미지 수가 많은 걸 의미하며 영상이 부드럽게 재생되지만 장수만큼 용량을 많이 차지하게 됩니다. Bitrate는 일 초당 영상을 구성하는 데이터 크기를 말합니다. 초당 높은 bitrate는 많은 데이터를 전송하는 걸 의미하며 영상 화질은 좋아지지만 영상 용량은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영상 해상도에서 수용할 수 있는 bitrate에 맞춰 적정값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Bitrate 설정 방법에는 고정과 가변 bitrate가 있습니다.
고정 bitrate인 씨비알은 영상 구현 시 데이터 값을 일정한 값으로 유지하는 걸 뜻합니다. 비트 전송률이 일정하기 때문에 하드 저장 용량 계산이 쉽고 시스템 관리 유지하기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움직임이 적은 환경에는 불필요한 데이터를 일정하게 부여하고 움직임이 많은 구간에서는 일정 이상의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화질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변 bitrate인 브이비알은 영상 변화에 따라 bitrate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가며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카메라 최대 bitrate를 설정하면 최대 설정해준 범위 안에서 자동으로 bitrate를 잡아줍니다. 용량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영상 화질이 고르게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용량 계산이 쉽지 않고 영상 변화에 따라서 대역폭의 변화가 커질 때 순간에 네트워크 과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현장 상황에 따라 움직임이 적은 경우 안정적인 시스템 운영이 가능한 씨비알을 사용하고 움직임이 많은 경우 효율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브이비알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Bitrate는 백이십팔 킬로비피에스부터 십육 메가비피에스까지 지원합니다. 단위는 비피에스, bit per second이며 천 비피에스는 일 킬로비피에스, 백만인 경우는 일 메가비피에스로 읽습니다. 엔브이알의 디코딩은 엔브이알에서 영상이 출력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주로 엔브이알에서 지원하는 해상도와 프레임을 나타내며 해당 그림과 같이 엔브이알에서 지원하는 live view와 재생, 해당 프레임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역폭은 영상 신호를 보내고 출력할 때 엔브이알이 수용할 수 있는 데이터 범위를 말합니다. 엔브이알의 대역폭에는 수신, 송신 대역폭이 있으며 수신 대역폭은 아이피 카메라 또는 피오이 허브에서 엔브이알에 영상 신호를 보낼 때 받을 수 있는 데이터 범위를 말하며 송신 대역폭은 엔브이알에서 브이엠에스, 씨엠에스의 영상 출력이 가능한 데이터 범위를 말합니다. 다음 화면은 아이피 카메라에서 인코딩 설정하는 창이며 그림과 같이 main, sub, third 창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코딩 값을 설정해 주는데요. 저장 모드는 메인 및 sub stream으로 설정해주고 해상도는 엔브이알에서 총 지원하는 카메라 해상도에 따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총 십육 채널 카메라를 전체 화면에서 보고자 할 경우 그림 스펙과 같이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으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엔브이알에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두 개 이상 지원하는 경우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에이치디엠아이 원 포트에 영상을 꽂았다가 포케이 영상으로 보고자 하여 에이치디엠아이 투 포트로 다시 연결할 경우 에이치디엠아이 투 모니터에 일부 영상만 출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처음 꽂았던 에이치디엠아이 원의 카메라 영상이 자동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해당 데이터를 소모하여 에이치디엠아이 투까지 전체 카메라 영상 출력이 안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그림과 같이 시스템 설정의 미리 보기를 클릭한 후 비디오 출력을 에이치디엠아이 원으로 변경하고 상단 Off를 클릭하여 등록된 해당 영상을 없앱니다. 그러면 전체 카메라들이 에이치디엠아이 투에 저장되어 해당 포트에 전체 영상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을 여러 채널로 재생하여 볼 때 일부 채널에서 리소스 부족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높은 해상도의 카메라를 여러 채널에서 한꺼번에 볼 때 데이터 소모가 많아 기존 장비에서 수용 가능한 데이터 범위를 초과하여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때는 전체 카메라를 선택한 후 하단 그림과 같이 에이치디에서 에스디로 변환하면 전체 카메라를 한 화면에서 재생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다소 화질이 떨어질 수 있으나 이는 다채널로 보기 위해서 전체 해상도를 에스디로 낮춘 것이기 때문에 원본 영상은 에이치디로 녹화되어 있고 언제든 고화질로 재생하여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카메라 인코딩에서 저장 모드를 메인 및 서브 스트림으로 설정해 주어야 해당 방법으로 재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장 용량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지툴을 통해 저장 용량을 미리 계산할 수 있는데요. 이지툴 이 점 영 버전을 다운받아 그림과 같이 계산을 클릭하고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할 카메라 수량과 해상도, 프레임 수 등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오른쪽에 총 하드 용량값이 계산되어 필요한 저장 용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설치 시공 권장 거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치를 하실 때 거리와 케이블 종류에 따라 데이터 지원하는 범위가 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랜 케이블에는 카테고리 원부터 카테고리 세븐까지 있으며 숫자가 높을수록 최대 데이터 전송 거리는 늘어나게 됩니다. 쉽게 설명해서 이 차선 도로의 차 속도보다 사 차선에서 더 많은 차량과 이동 속도가 더 빠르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장거리를 설치할 경우에는 카테고리 파이브 이상의 랜 케이블로 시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카메라와 엔브이알의 데이터 지원 거리는 최대 이백오십 미터까지 영상 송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전원이 그 거리까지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영상이 안 나올 수 있는데요. 이때 피오이 허브를 중간에 설치하여 전원거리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니뷰의 피오이 허브에는 extend 기능이 있어 전송 속도는 낮춰지지만 거리를 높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On/off 스위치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적정 거리에는 유용한 기능이지만 지나치게 먼 거리를 무리하게 피오이 extend 기능으로 연장하게 되면 영상 로딩이 지연되거나 끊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공 전에 꼭 케이블을 장비와 연결하여 영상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사전 테스트하신 후 시공하기를 권장드립니다. 만약 전원이 부족할 경우 카메라 앞단에 전원 아답터를 연결하여 전원을 공급해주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상 유니뷰의 마스터 기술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